그래서 이 스프링에 보시면은 몇 가지 좀 여러 가지 특징 중에 있는데 몇 가지 좀 알고 넘어가면 좀 좋은 특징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저 POJO라고 해서 POJO라고 그러는데 POJO라고 돼 있는 그런 프로그래밍을 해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IOC라고 돼서 제어의 역전이라고 좀 해석을 해놨는데 저거하고 그다음에 DI 의존성 주입 이런 개념이 좀 있고 AOP라고 해서 저것도 좀 말이 좀 어렵죠. 관심 지향의 프로그램이다. 보통 저희가 자바는 OOP라고 그래요. 객체 지향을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그러면 이제 그거를 좀 바꿔서 저렇게 이제 관심 지향의 프로그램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PSA라고 해서 일관된 어떤 서비스를 추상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POJO라고 되어 있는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여기 있는 개념들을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 POJO라고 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프로그램을 짤 때 보시면 라이브러리를 가져와 쓰잖아요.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서 쓰게 되는데 그 라이브러리는 이제 보통 수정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오픈 소스가 아니면 대부분 지난번에 뭐 COS라든가 뭐 이런 거 보시면 그런 애들은 이제 공개가 안 돼 있으면은 직접적으로 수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라이브러리를 하더라도 걔네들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수정해요? 수정할 방법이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오픈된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스프링에서는 이제 지향하는 목표가 뭐냐면 가능하면은 오픈 소스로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소스가 다 공개가 된 거죠. 소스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자바 순수하게 자바로 코드를 짜자. 자바 언어로만 돼 있는 이런 걸 짜자는 게 이제 하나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만약 순수하게 자바로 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변화라든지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스프링에 쓸 때는 이제 순수한 자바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그 지금 갑자기 서버 프로그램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사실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뭐 네트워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이 써보면은 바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라이브러리 그냥 불러와가지고 그냥 함수 그냥 갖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이 POJO라고 돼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연관성이 있어가지고 몇 가지 좀 특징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 클래스를 만들다 보면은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클래스가 예를 들어 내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B라는 클래스를 쓰고 있어. 그래서 이제 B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이제 뭐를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거기에다가 다른 클래스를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 클래스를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 바꾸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다 찾아가가지고 일일이 다 바꿔야 돼. 그러니까 수정 작업이 굉장히 좀 불편해. 이런 식으로 다 하려고 그러면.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그 서버 프로그램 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게 많이 나와. 예를 들어서 요거 잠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DAO를 쓴단 말이에요. DAO를 써가지고 내가 이제 뭔가를 이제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이 코드가 만약에 변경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다 일일이 다 바꿔야 돼요. 보시면.
그렇잖아요. 다 일일이 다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작업이 단순 작업이긴 하지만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이 스프링에서는 이제 어떤 개념을 좀 같이 했냐면, 이제 이거를 클래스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거를 스프링에서 제공을 해주겠다. 스프링에서 이제 그거를 어떤 명령으로 쓰게 되면은 그거를 가볍게 쓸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주겠다는 뜻입니다.